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 어쩌면 아주 익숙하실 수도 있는 바로 가야 김수로왕의 왕비 허황옥 설화입니다. 보통 바다 건너온 인도 공주와의 어떤 신비로운 사랑 이야기, 이 정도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
네, 그렇죠. 신화적인 요소가 강하게 느껴지니까요.
그런데 오늘 저희가 들여다볼 이 자료는요. 허황옥, 하늘이 정해준 가야의 왕비, 고대 가야의 초국가적 전략기획이라는 제목의 보고서 발췌본인데 이 설화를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전략 기획이요?
네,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니라 거의 2000년 전 가야가 생존하고 또 번영하기 위해서 아주 치밀하게 기획했던 일종의 국제 전략의 증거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어요.
오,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렇죠. 당시 강대국들 사이에 끼어 있었던 작은 나라 가야가 이 허황옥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어떻게 외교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돌파구를 찾으려 했는지 그 숨겨진 전략을 한번 파헤쳐보는 게 오늘 저의 목표입니다. 자, 그럼 이 흥미로운 분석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허황옥, 이 인물이 정말 실존 인물이었을까? 인도 공주가 맞을까? 역사적 사실이냐 아니냐 이 논란이 계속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게 항상 논쟁의 중심에 있죠.
이 자료에서도 당연히 그 점을 먼저 언급하는데요. 위키피디아 정보라든지 다른 학술 연구들을 좀 인용하면서 대부분의 현대 학자들은 설화 내용을 글자 그대로 역사적 사실로 받아들이기는 좀 어렵다고 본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삼국유사 외에는 기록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고 또 뭐 고고학적인 증거나 유전자 분석 결과 같은 것들도 아직까지는 명확한 답을 주지는 못하고 있거든요.
네, 일관성이 좀 부족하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녀가 정말 실존 인물이었는지 또 정말 인도 아유타국 출신인지 이걸 명확하게 증명하기는 현재로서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분석 자료의 핵심은 사실 그 지점을 좀 넘어서 있어요.
아, 실존 여부가 핵심이 아니다.
네, 중요한 질문은 실존했냐 안 했냐 이게 아니라 왜 당시 가야 사람들은 혹은 뭐 후대의 누군가는 그렇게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인도 공주와의 결혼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또 중요하게 여겼을까 하는 점입니다.
아, 왜 그런 이야기가 필요했을까?
그렇죠. 즉, 이 설화 자체가 가진 어떤 상징적인 힘, 혹은 이 자료에서 말하는 전략적 유용성, symbolic utility, 여기에 주목하는 거죠. 예를 들면 오늘날에도 한국과 인도가 관계를 좀 다지고 협력할 때 이 허황옥 이야기가 자주 등장하잖아요.
네, 맞아요. 외교적인 자리에서도 종종 언급되죠.
그런 것처럼 과거 가야에서도 이 설화가 분명히 어떤 중요한 기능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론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진짜냐 가짜냐 이 팩트 체크에만 매몰될 게 아니라 설령 이게 만들어진 이야기라고 하더라도 왜 그런 이야기가 필요했고 또 어떻게 활용되었는가 그 기능과 목적에 초점을 맞춰보자는 거네요. 상당히 흥미로운 접근 방식인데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설화의 사회적, 정치적 기능을 보려는 시도죠.
그럼 이제 당시 가야가 처했던 그 상황부터 좀 더 자세히 이해할 필요가 있겠네요.
이 자료에서는 가야를 하나의 어떤 통일된 왕국이라기보다는 여러 작은 나라들의 연맹체였다. 이렇게 보고 있죠.
네, 정확합니다. 보통 우리가 가야연맹이라고 부르잖아요. 북쪽과 동쪽에는 이제 강력한 신라가 버티고 있었고 서쪽에는 또 백제라는 만만치 않은 세력이 있었죠. 그리고 남쪽 바다 건너에는 외 세력까지. 말 그대로 강대국들 사이에 낀 지정학적으로 보면 굉장히 불안정한 위치였습니다.
정말 사방이 강대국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힘을 키우는 것만으로는 생존을 장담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 상황에서 뭔가 돌파구가 필요했을 텐데 여기서 자료가 외부 균형 전략이라는 개념을 제시하고 있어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약간 국제관계학 용어 같기도 한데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뭐 용어가 조금 딱딱하게 들릴 수는 있는데요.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사실 간단합니다. 힘이 좀 약한 나라가 주변의 강한 이웃들로부터 위협을 느낄 때요. 스스로 군사력을 다 키우는 방법도 있겠죠. 이걸 보통 내부 균형이라고 부르는데 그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힘이 센 다른 나라와 동맹을 맺어서 세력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전략. 이걸 외부 균형 전략, external balancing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내 바로 옆에 있는 경쟁자랑 직접 맞붙기보다는 그 경쟁자를 견제해 줄 수 있는 제3의 파트너, 그것도 멀리서 찾는다는 거군요.
네, 맞아요. 나와 직접적인 이해관계는 좀 적을 수 있지만 유사시에 나를 도와주거나 아니면 최소한 내 적을 좀 견제해 줄 수 있는 그런 친구를 멀리서 찾는 거죠.
아하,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허황옥과의 혼인이 바로 가야가 선택한 그 외부 균형 전략의 핵심이었다. 이런 해석이 나오는 거군요.
네, 바로 그 점을 이 자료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어떤 로맨틱한 결혼 이야기가 아니라 멀리 떨어진 인도라는 잠재적 파트너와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주변의 신라나 백제 같은 강대국들에게 어이, 가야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우리 뒤에는 인도와의 관계가 있다. 뭐 이런 메시지를 주는 일종의 안보 완충제, 시큐리티 버퍼 역할을 기대했다는 거죠.
네, 그렇죠. 물론 고대 가야하고 인도 사이에 뭐 현대적인 의미의 군사동맹 같은 게 있었다. 이렇게 보기는 당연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왕실 간의 결혼이라는 이 상징적인 연결 자체가 외교적으로는 상당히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었다는 거죠.
심리적인 효과 같은 걸까요?
네, 인접국이 가야를 공격하려고 할 때 혹시라도 저 멀리 인도와의 관계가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모르니까 조금은 망설이게 만드는 효과, 즉 어떤 심리적인 억제력을 기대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자료는 이게 오늘날 중견국들이 강대국들 사이에서 생존하고 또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동맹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방식과 본질적으로는 유사하다고 분석하고 있어요.
와, 그 당시 동북아시아 안에서는 마땅한 파트너를 찾기가 어려웠을 텐데 바닷길을 통해서 당시로서는 정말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먼 인도와의 연결을 시도했다는 발상 자체가 굉장히 대담하게 느껴지네요.
그렇죠. 대단한 상상력이죠.
그리고 단순히 교류하는 수준을 넘어서 허황옥을 왕비로 맞이했다는 것 자체가 이 관계가 그냥 일반적인 관계가 아니라 국가 차원의 최우선 전략적 파트너십, Tier 1 strategic partnership이다. 이걸 대내외에 공표하는 그런 효과도 있었겠군요.
그렇습니다. 왕비라는 지위는 그 관계의 중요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표현이었을 겁니다. 뭐 단순한 사절단을 파견하거나 무역 상인들이 오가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국가 대 국가의 공식적이고 또 최상위 레벨의 관계다. 이걸 선언하는 행위였겠죠.
안보적인 측면 외에 경제적인 측면도 상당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죠. 허황옥의 출신지로 추정되는 인도의 아유타국, 그러니까 오늘날의 아요디아 지역이 고대 인도양 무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점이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이게 가야 경제와는 또 어떻게 연결될 수 있었을까요?
여기서 이제 주요한 단서 중 하나로 이 자료가 제시하는 것이 바로 그 유명한 쌍어문, 물고기 두 마리가 마주보는 문양입니다.
아, 김해 수로왕릉에 있는 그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이 문양이 인도에서 유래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놀랍게도 인도뿐만 아니라 저 멀리 중국 내륙의 사천성이나 운남성을 거쳐 한반도 남부, 바로 이 가야 지역의 유물에서도 발견된다는 겁니다.
와, 정말 수천 킬로미터를 넘어서네요.
네, 이렇게 광범위한 지역에 걸쳐서 동일한 문화적 상징이 나타난다는 것은 이 지역들을 서로 잇는 어떤 거대한 교역 네트워크가 존재했을 가능성을 아주 강하게 시사하는 거죠.
물고기 문양 하나에 그런 거대한 교역의 역사가 담겨 있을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네, 그렇죠. 특히 이제 미얀마하고 중국 윈난성 국경지대에는 고대 오촉도라고 불렸던 교역로가 있었던 연구도 있습니다. 이 길을 통해서 뭐 미얀마 같은 동남아 지역에서 생산된 루비나 비치 같은 아주 값비싼 보석들이 중국 내륙을 거쳐서 다른 지역으로 퍼져나갔다고 하거든요.
아, 보석 루트였군요.
네. 그래서 가야는 아마도 이러한 해상 루트뿐만 아니라 내륙 교역로까지 연결되어서 인도양에서 시작해서 동남아시아, 중국 남부를 거쳐 동북아시아까지 이어지는 그런 고부가 가치 상품의 무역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가야는 단순히 우리가 알던 철을 생산해서 수출하는 나라, 이걸 넘어서서 이 거대한 국제 무역망의 거의 동쪽 끝지점, 그러니까 일종의 중개 무역 거점 역할을 했을 수도 있다는 거네요.
네, 그런 해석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인도나 동남아에서 들어온 뭐 향신료라든지 직물, 아니면 방금 말씀하신 보석 같은 희귀하고 값비싼 물품들을 받아다가 이걸 다시 신라나 백제, 외 같은 주변 지역에 재판매하면서 상당한 이익을 얻었을 수 있다, 이런 그림이 그려지네요.
네, 충분히 그런 그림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가야는 지정학적으로 보면 동북아시아 네트워크와 인도양 동남아 네트워크가 만나는 아주 중요한 접점에 위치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왕실 간의 혼인이라는 것은 이러한 장거리 교역 네트워크에 대한 안정적인 접근권을 확보하고 또 무역 파트너와의 신뢰를 구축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였을 겁니다.
아, 왕족끼리의 결혼이 보증수표 같은 역할을 했겠군요.
그렇죠. 단순한 개인 간의 결합이 아니라 두 집단 간의 아주 강력한 경제적 그리고 정치적 유대를 상징하는 거니까요.
듣고 보니 정말 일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또 어떻게 보면 특정 지역, 예를 들어 신라나 백제 같은 이웃 나라들에 대한 경제적 의존도를 좀 낮추는 그런 효과도 있었겠어요. 교역 파트너를 다변화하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자료에서는 이걸 공급망 다각화, network redundancy 전략이라고 표현하던데 이것도 되게 현대적인 개념 아닌가요?
네, 맞아요. 주로 현대 경영학에서 많이 쓰는 용어죠. 특정 공급처나 시장에 너무 의존하게 되면 위험이 커지니까 이걸 여러 곳으로 분산시키는 전략을 말하는데요. 이 분석은 가야가 이미 고대에 비슷한 발상을 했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2000년 전에 이미 그런 생각을.
그렇죠. 동북아시아라는 한정된 시장과 공급망에만 의존하지 않고 저 멀리 인도양이라는 완전히 다른 축의 네트워크를 확보함으로써 경제적인 안정성을 높이려고 했다. 이런 해석이죠. 오늘날 많은 국가들이 특정 국가에 대한 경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공급망을 다변화하려고 노력하는 것과 그 기본 원리는 사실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어떻게 보면 가야와 아유타국 사이의 관계는 그 당시 버전의 자유무역협정 FTA처럼 기능해서 안정적인 교역을 보장하고 거래 비용을 낮추는 그런 효과까지 기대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충분히 그런 상상도 가능합니다. 상호 이익을 위한 전략적 제휴였을 수 있죠.
그리고 허황옥이라는 인물 자체를 가야에 대한 일종의 투자로 보는 시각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자료에서 왕실 차원의 외국인 직접 투자, Royal FDI라는 표현을 썼는데 처음 들었을 때는 이게 무슨 말인가 좀 어색했지만 설명을 들어보니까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아요. 사람을 투자 자산으로 본다는 거죠.
네, 뭐 그런 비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고대의 FDI라는 개념이 있었던 건 아니겠지만요. 허황옥은 단순한 개인이 아니라 당시 선진 문명이었던 인도의 어떤 문화, 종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도와 연결된 그 광범위한 무역 네트워크에 대한 접근 가능성, 이걸 상징하는 살아있는 자산이었다. 이런 해석입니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일종의 보증서 같은 거였군요.
그렇죠. 그녀의 존재 자체가 가야와 인도 문명 간의 어떤 신뢰와 연결을 보증하는 역할을 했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그녀는 또 두 문명 사이의 지식 이전 채널, Knowledge Transfer Channel로서의 역할도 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더 발전된 항해술이라든지 혹은 야금술 같은 기술을 가야에 전수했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죠. 물론 이건 추론의 영역입니다만.
그리고 만약에 가야가 주변국으로부터 아주 심각한 위협을 받을 경우에 인도와의 관계를 통해서 외교적인 지원을 얻거나 아니면 최소한 압박을 가하는 것을 기대하는 일종의 지정학적 보험, insurance policy 같은 역할도 했다는 분석도 있네요.
정말 한 사람의 존재가 이렇게 다층적인 전략적 가치를 지닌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그렇죠. 이 모든 해석은 결국 허황옥 설화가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가야 지배층의 아주 깊은 전략적인 고민을 담고 있을 수 있다는 그런 전제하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아무리 그런 전략적인 목적이 있었다고 해도 그렇게 문화적인 배경이 전혀 다른 외국인 왕비가 어떻게 가야 사회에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었을까요? 현실적으로 문화적인 충돌이라든지 아니면 내부적인 반발은 없었을까요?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서 온 말 그대로 이방인이었을 텐데요.
아, 그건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갈등이 왜 없었겠습니까? 당연히 있었겠죠. 자료는 설화 속 내용을 분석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해석을 내놓습니다.
어떤 해석인가요?
설화에 따르면 허황옥, 당시 이름을 라트나였다고도 전해지는데 그녀가 가야에 와서 그냥 기존 질서에 순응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고유한 문화적 정체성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가야 사회에 통합되려고 노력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아, 자기 것을 지키면서.
네. 예를 들어서 설화에는 그녀가 토착 세력인 아도간 같은 일부 신하들과 갈등을 겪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그녀 스스로가 가야의 공동 운명체임을 자각하고 가야 사회에 기여하려고 했다는 그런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강제로 가야 문화에 동화되는 방식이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통합을 이루려고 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분석은 바로 이것이 매우 중요한 지점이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외래 문화를 무조건 배척하거나 강제로 바꾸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다름을 인정하고 포용하면서 함께 나아가는 방식을 택했다는 거죠.
상당히 성숙한 방식인데요.
네. 어떻게 보면 이건 현대의 다국적 기업이 해외 시장에 진출할 때 현지 문화를 존중하면서도 기업의 핵심 가치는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성공적인 현지화 전략과도 좀 유사한 모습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왕실이 앞장서서 이 이방인 왕비를 존중하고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태도를 보인 것 자체가 당시 가야의 어떤 소프트파워를 높이고 국제사회에 우리는 이렇게 개방적이고 국제적인 나라다라는 일종의 국가 브랜딩을 구축하는 고도의 전략이었을 수 있다. 이런 분석도 상당히 설득력 있게 들립니다.
네, 그렇죠.
이런 개방적인 이미지가 외부의 뛰어난 인재나 기술, 자본을 유치하는 데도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수 있겠고요. 현대기업들이 인수합병을 한 후에 서로 다른 조직 문화를 성공적으로 통합하는 과정, 그걸 PMI, Post Merger Integration이라고 하잖아요.
그 중요성이 강조되는데 마치 그 고대 버전의 성공 사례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맞습니다. 가야가 허황옥을 받아들이고 또 그녀의 문화적 배경을 존중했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관용적인 태도를 넘어서서 가야 사회 전체의 역동성을 높이고 국제적인 위상을 강화하려는 전략적인 선택이었을 수 있다. 이것이 이 자료의 핵심 주장 중 하나입니다.
자, 오늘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허황옥 설화를 이렇게 깊이 있게 들여다보니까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가 그저 신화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정도로만 여겼던 그 이야기 속에 고대 가야인들의 생존을 위한 정말 치열한 고민과 또 생각보다 훨씬 정교한 국제 전략이 숨어 있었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저도 이번 분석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강대국 틈바구니에서 살아남기 위한 그들의 지혜가 참 새롭게 다가옵니다.
네, 오늘 논의를 한번 정리해 보면요. 이 분석 자료는 허황옥 설화가 가야의 최소한 세 가지 핵심 전략을 반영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셈입니다. 첫째는 지정학적인 약점을 극복하기 위한 외부 균형 전략, 즉 인도라는 아주 먼 파트너와의 상징적인 동맹을 통해서 안보를 확보하려는 노력이었고요.
네.
둘째는 기존의 철 생산 외에 새로운 경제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고부가치 글로벌 공급망 접속 전략, 다시 말해 인도양 네트워크와의 연결을 통해서 중개무역 거점화를 시도했던 것이죠.
그렇죠. 경제적인 측면.
그리고 셋째는 이러한 국제 전략들을 뒷받침하는 사회적인 기반으로서 다름을 포용하는 문화통합 전략, 즉 이방인 왕비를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그 가치를 활용해서 국가 경쟁력 자체를 높이려고 했던 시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2000년 전 가야의 지혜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던지는 메시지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자료 말미에서도 언급하고 있듯이 현대 대한민국이 특정 강대국에 대한 의존도를 좀 줄이고 경제 활로를 다변화하기 위해서 아세안이나 인도와의 관계 강화를 추구하는 신남방 정책 같은 전략들이 있잖아요.
네, 중요한 정책이죠.
어쩌면 이것이 가야의 그 고대 전략과 맥을 같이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거죠. 허황옥설화는 이러한 현대 외교 정책에 단순히 그냥 흥미로운 이야기거리를 넘어서서 어떤 역사적인 깊이와 또 강력한 문화 외교적인 자산을 제공할 수 있다. 이런 분석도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야의 사례는 오늘날 우리처럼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위치에 있는 주변국이 어떻게 외교적, 경제적 활로를 개척하고 또 문화적인 포용력을 바탕으로 국제사회에서 독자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지, 나아가 자료에서 언급된 것처럼 글로벌 중추국가, global pivot state로서의 역할까지도 어떻게 수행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귀중한 역사적 통찰을 제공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오늘 허황옥 설화에 대한 이 새로운 해석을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우리가 그저 신화나 전설로만 치부했던 다른 고대의 이야기들 속에도 사실은 당시 사람들의 아주 현실적인 국제 전략이나 경제 모델 혹은 사회 통합의 지혜 같은 것들이 숨겨져 있지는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어쩌면 고대사 속에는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더 많은 전략적인 통찰들이 숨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질문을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남겨드리면서 오늘 허황옥 설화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를 마무리하겠습니다.